전국적으로 유행 중인 맨발걷기. 울산에도 맨발걷기 열풍이 불고 있는데 지금 떠오르는 곳은 바로 이곳. 왜 인기인지 한번 가보자구. 맨발걷기 성지답게 아침부터 입구에 줄선 신발들.
청장님, 여긴 어쩐 일로 오셨어요?
아니 근데 여기 익숙한 얼굴이.
아, 맨발 등산하러 왔습니다.
아, 이제 가시는 건가요?
네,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청장님도 맨발걷기를 하신다거라. 좋다 좋아. 청장님까지 푹 빠져버린 맨발걷기 같이 걸어보자고. 근데 청장님 굳이 이곳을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황방산을 찾아오는 분들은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일단 황방산은 자연적인 황토흙이기 때문에 일단 촉감이 좋아요.
경주. 네.
부드러워요. 그리고 비가 온 뒤에 습기를 물고 있으면 이 발에 와닿는 감촉이 너무나 환상적입니다.
허허, 청장님 진짜 푹 빠지셨다. 다른 운동보다 맨발걷기 하는 이유가 있는지?
맨발의 신비함은 뭐냐 하면 벗고 걸었을 때는 영향을 미치는 부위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운동화를 신었을 때는 종아리와 허벅지까지라면은 맨발을 걸을 때는 허리선까지 올라온다고 전문가들이 얘기합니다. 황방산은 오르막과 내리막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잘 이용한다면 근력 운동으로도 최상이다.
그래서 효과를 좀 보셨는지요?
인가요?
네, 1. 황방산을 걷고 나면 잠이 잘 온다. 그리고 아침을 맞이했을 때 그 상쾌함이 너무 좋다.
허허, 아주머니를 보니 잠이 잘 오는 건 확실히 맞는 것 같다.
2. 무좀이 없어진다. 셋. 혈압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자리 잡힌다. 그 다음에 뭐 당뇨 있는 분들은 당 수치도 굉장히 정상적으로 내려간다. 뭐 이런 얘기인데.
맨발 걷기가 이렇게나 좋다니 이러니 열풍일 수밖에.
근데 이것도 한 번 해가 되는 것이 아니고 꾸준하게 계속적으로 했을 때 되는 거라는 것을 꼭 말씀드립니다.
다른 곳도 많은데 유독 황방산이 인기인 이유는 뭘까요?
여기에는 자연산입니다. 이 전체가 다 황토산입니다. 아마 대한민국에서도 가장 훌륭한 맨발 성지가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곳은 천연적이고 숲이 우거진 곳을 걸을 수 있다는 장점과 자연적인 황토, 자연적인 환경, 이것이 가장 장점이 아닐까.
자연 황토산이라니 많이 찾아올 수밖에.
처음에 올 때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네.
아주 한적한 곳이었고 그냥 황방산이 좋아서 맨발을 걷는 동호회가 만들어져 있었는데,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이나 엄청나게 좀 많이 올렸죠. 그러니까 이 SNS의 위력이 참 대단하구나. 그 이후로 폭발적으로 많은 분들이 황방산을 오게 되었고,
역시 사람들 보는 눈이 있다니까요. 오늘 아침부터 맨발로 걸으셨는데 몸이 좀 개운하신가요?
맨발로 걷는 이 느낌은 더할 수 없이 행복함을 주네요. 여러분들과 함께 걸었던 이 황방산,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혜택을 누리면서 행복감을 마음껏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 가겠습니다.
식을 줄 모르는 맨발 걷기 열풍, 황방산 아직도 안 가봤다면 지금 바로 가보자고.
안녕하세요. 카메라 보세요.
eTV.